皆さん、こんにちは。ハチのともかです。이번 일본 여행 표현은 관광지에서 사용하는 관광지 편입니다. 네, 자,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 그런 데가 많죠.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따라해 주세요. ここで. 네, 여기서는 ここで 사진을 写真を 사진은 写真라고 합니다. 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찍어도 될까요? 라는 뜻입니다. 찍다는 撮る라고 하죠. 撮ってもいいですか 하면은 찍어도 될까요? 입니다. 다시 ここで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 네. 자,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네, 혼자 갔을 때. <laughs> 좀, 저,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이런 경우가 많죠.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写真撮ってもらえますか?写真撮ってもらえますか? 네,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가고 싶은데요. 어떻게 가면 되나요? 네, 예를 들어서 신주쿠에 가고 싶은데요. 어떻게 가면 되나요? 네, 따라해보세요. 신주쿠に行きたいんですが、どう行けばいいですか? 네, 어떻게 가면 되나요? どう行けばいいですか? 네. 네, 그리고 이쪽 방향 맞나요? 요즘에는 휴대폰으로 앱으로 이렇게 보는데 이제 이, 이쪽 방향이 <laughs> 저쪽 방향이 헷갈릴 때가 있죠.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거, 여기 가고 싶은데 이쪽 방향 맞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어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따라해보세요. こっちの方向で合っていますか? 네, 이쪽, こっちの 방향, 方向 맞습니까? 合っていますか? 다시 こっちの方向で合っていますか?
네. 자, 그 다음에는 어디 어디 역까지 가고 싶은데요. 어느 전차를 타면 되나요? 예를 들어서 신주쿠역까지 가고 싶은데요. 어느 전차를 타면 되나요? 네, 신주쿠駅まで行きたいのですが、どの電車に乗ればいいですか? 네, 行きたいのですが 하면은 가고 싶은데요. 어느 전차, どの電車 타면 되나요? 乗ればいいですか 하면 됩니다. 新宿駅まで行きたいのですが、どの電車に乗ればいいですか? 네. 자, 일본에 가면은 쓰레기통이 없죠. <laughs> 쓰레기를 사람들이 막 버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쓰레기통 어디 있지? 라고 물어볼 경우가 있더라고요. 쓰레기통은 어디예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쓰레기통은 고미바코. 쓰레기를 고미라고 합니다. 따라해보세요. 고미바코 와 도코 데스까? 고미바코 와 도코 데스까? 네. 자, 이거 일본어로 뭐라고 하나요? 이런 거 많죠. 일본어로 뭐라고 해요? 네, 뭐라고 할까요? 따라해 주세요. 日本語で何と言いますか?日本語で何と言いますか? 네, 자, 여러분 이번에 숙소에서, 아, 관광지에서 사용하는 여러 가지 표현을 했습니다. 자, 楽しい旅行にしてください。いってらっしゃい。